오늘의 아침 메뉴는 고린도전서 1장 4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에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편지하며 가장 먼저 한 말은 감사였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떠올릴 때 제일 먼저 떠오른 것은 감사였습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가 출세를 하거나 자격증을 따거나 좋은 일이 생긴 것에 대한 감사가 아니라 은혜로 인한 감사였습니다. 바울은 영적인 눈으로 고린도 교회를 바라보며 고린도 교회 안에 있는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로 인하여 감사하고 있습니다. 이 은혜는 고린도 교회로 하여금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에 풍족하게 했습니다. 여기서 언변이란 말하는 것을 의미하는데 5절에 나오는 것처럼 전도를 위한 말이 고린도 교회 안에 잘 자리 잡았습니다. 그리고 고린도 교회는 은혜로 인하여 지식에 풍족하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이 전도의 언변과 지식으로 인하여서 고린도 교회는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는 교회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일상생활을 하며 다양한 영역 속에서 부족함을 느끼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만약에 우리가 주님이 주신 은사에 부족함이 없다면 실제로 풍족한 사람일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영적인 것에 대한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리하여 고린도 교회 안에 있는 은혜에 주목하고 그것에 감사하였습니다. 이러한 감사와 믿음은 사도 바울로 하여금 고린도 교회의 미래를 향한 확신을 갖게 하였습니다. 곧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실 것이라는 미래를 향한 확신입니다. 또한 고린도 교회를 향해 하나님을 찬양하는 바울을 보게 됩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 있는 은혜로 인하여 결국 바울은 하나님을 찬양하게 합니다. 사도 바울은 오직 그리스도 예수로 인한 은혜 때문에 고린도 교회에 감사하고 그들의 언변과 지식을 칭찬하며 미래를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삶에도 이러한 사도 바울과 같은 영적인 시야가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오늘의 적용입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인하여 감사, 칭찬, 미래를 향한 긍정적인 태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이 있는지 돌아봅시다.